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십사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이백십사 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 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말씀 보시겠는데요. 구약성경 사백십이 페이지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 보시겠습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진리의 성령님께서 깨닫는 은혜를 주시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말씀 들을 때 진리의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아버지 연약한 자 붙들어 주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말씀 담대하게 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부르시는 내용입니다. 읽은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무엘상은요, 사무엘상이지만 사사시대에서 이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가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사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죠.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주변 나라를 통해서 그들을 징계하시고, 그만 징계하면 아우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막 회개하고, 그럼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서 구원하시는 이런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 사사기입니다. 근데 이 사무엘상 시기도 그러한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사사기를 한 구절로 표현하면은 사사기 이십일 장 이 절 이십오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런 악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의 영적 상태가 어떠했는지 보여주는 말씀이죠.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나타내 보이지 않으시고 말씀하시지 않고 침묵하시는 상태였다는 뜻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할 수도 없었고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할 수 없으니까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죄악이 가득한 그런 어두운 시대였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역사를 보면요, 하나님께서는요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 곳곳에서, 성경 전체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말씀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왜 자신의 뜻을 나타내지 않으시고 말씀하지 않으셨을까요? 이 절 보면 거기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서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구절이 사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그때에 엘리의 나이가 구십팔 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신체적인 기능이 약해져서 눈도 흐려지고 시력이 안 좋아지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당연한 것을 말씀하셨을까요? 이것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신체적인 면보다 영적인 면이 더 중요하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엘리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한다는 것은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서 분별력을 상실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엘리는요, 제사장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요. 그 들은 말씀을 하나님 백성들에게 전하는 영적 지도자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영적 지도자인 제사장인 그 엘리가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고 분별력을 상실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시고 침묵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희망의 메시, 희망의 메시지가 보이는데요. 삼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을 찾으시고 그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오 절에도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육 절에도 팔 절에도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거듭거듭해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아, 하나님은 자기가 택한 백성을 부르실 때 그 사람이 알아들을 때까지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렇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반응하고 돌아오는 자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아멘. 사무엘은요, 엘리에게로 달려갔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신을 불렀기 때문에 당연히 엘리 제사장이 불렀다고 생각했던 거죠. 하나님께서 사무엘 자신을 부르셨다 이렇게 부르셨을 때 이게 사무엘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지 못했어요. 왜 몰랐을까요? 우리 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만남이 없어서 하나님이 이렇게 문자적으로 조상들의 하나님 이러지만 개인적인 나의 하나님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인 만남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신지 잘 모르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교회 안에도 예배는 드리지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아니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모릅니다. 그냥 그냥 종교 생활하는 것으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저들이 하나님을 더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당시 제사장이었던 이 엘리 선지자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을 몰랐습니다. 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달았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세 번 동안 하나님 부르셨는데 엘리 선지자, 아니 엘리 제사장은 아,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것을 나중에 알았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어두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사무엘에게 또다시 너를 부르면 어떻게 어떻게 대답해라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을 찾으실 때까지 아까 부르신다고 그랬죠. 하나님이 또다시 이렇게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아멘. 이게 하나님의 부르신 그 음성 앞에 사무엘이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는 이 사무엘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자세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힘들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노력하고 기도한다면 점점 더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나아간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할 때 우리는 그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릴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그날 이후로부터 평생 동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 결과 사무엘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사무엘을 통해 영적으로 어두웠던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온전하게 드러나게 되는 통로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사무엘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너희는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며 너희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아멘. 사무엘 선지자의 마지막 고백입니다. 나는 결단코 너희를 위하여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라고 그는 자신이 기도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겠다고 말씀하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시면 너희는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며 너희 마음을 다하여서 진실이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는 모습을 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이 정말로 이 아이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축복받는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 아이들이 정말 우리 눈앞에 변화된 모습이 보이지 아니할지라도 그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은혜를 주시도록 기도하시고요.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하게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기도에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영적으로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의 지경을 또 넓혀주셔서 주님이 바라보는 그곳을 바라보고 우리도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마지막으로 너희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너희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했던 것처럼 우리 자녀들에게, 교회학교 자녀들이 정말 이러한 자녀들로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또 이렇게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영적으로 어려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은 또 이렇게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있음을 우리를 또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 모두가 하나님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러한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보시기에 합당한, 주님 보시기에 거룩한 정말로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하나님 분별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여서 날마다 그 뜻대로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 앞에 사무엘처럼 이렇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무엘 선지자는 또 기도의 죄를 범치 않겠다고 하나님 그는 고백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또한 이렇게 사무엘 선지자의 고백처럼 기도에 쉬는 죄를 범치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에는 이런 이와 나갈 수 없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보다 행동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아버지 앞에 겸비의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신응교회 성도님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 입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지경, 기도의 지경을 넓혀주셔서 아버지 우리의 뜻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을 바라보고 정말로 아버지 우리도 함께 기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기도합니다. 우리의 앞선 세대가 정말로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회학교 자녀들, 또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믿음 생활하다가 방황하는 영적, 영적 아버지 자녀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저들이 영적으로 방황하는 그 방황을 끝내고 아버지 앞에 정말로 하나님 이렇게 돌아오는 귀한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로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교회 학교 아이들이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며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그러한 아버지 아이들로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하여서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그들을 통해서 주님 마음에 합한 아버지 그 한 사람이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 학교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